우리는 세상을 비추는 빛, 악한 마귀 우리를 유혹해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복음 세상에 전할래요. 이 세상은 어두워져 참된 믿음 없지만 모든 사람 살리는 믿음의 자녀 될래요. 우리는 세상을 비추는 빛, 악한 마귀 우리를 유혹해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복음 세상에 전할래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준서야, 들고 와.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아빠 가져갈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민기도 아멘. 아멘. 형아도 아멘. 아멘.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늘을 비추고 마태복음
십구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
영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모든 민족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을 그래. 이십팔 장 십구 절. 예배는 하나님 만나는 시간.
예배는 시공간이 초월되는 시간.
예배는 이삼칠 나라의 모든 문 열리는 시간.
예배 성공, 인생 성공. 세상에 전할래요.
선생님 한 번, 주인공들 한 번 고백하도록 할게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창세기 삼 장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
십오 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 만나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받겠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임마누엘. 자, 자, 우리 렘넌트들 자기 자리에 없는 렘넌트들 보여요. 빨리빨리 자기 자리에 오세요. 아침에 밥, 아침에 밥 잘 먹고 왔나요? 네. 아침에 기분 좋게 말씀 집중하면 좋지요? 네. 자, 이거 보세요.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은 하나님. 오늘 하늘에서 뭐 왔지요? 비. 비를 만드신 분도 하나님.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하나님이 지으신 하늘에, 하나님이 지으신 땅 위에 또 뭐 있어요? 하나님이 지으신 바다에. 이거 우리가 사는 세상이지요. 엄마랑 아빠랑 가보기도 했고 책에서도 봤지요. 하나님이 생명도 만들어 주셨어요. 하늘에는 새가 날아다니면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어, 땅에는 나무나 새들이 뿌리를 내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물속에는 물고기들이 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만드셨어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다스려라. 누가? 하나님 형상인 사람. 사람아, 사람아, 너는 이 모든 것을 다스리는 축복을 받았어. 생육, 번성, 충만, 정복, 다스리는 하나님 형상이야. 그래서 사람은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과 사람은 이렇게 어, 생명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생명으로. 자, 이거는요, 이렇게 생각하면 편해요. 엄마 뱃속에, 지난번에 규현이 엄마 뱃속에 규현이 있었지요. 근데 보였어요? 안 보였어요? 안 보였지요? 그런데 규현이 엄마가 먹는 걸 규현이가 다 먹었어요. 어떻게 먹었는지 알아요? 뱃속에 있는 탯줄, 생명의 끈으로 연결돼서 다 받아 먹고 있었어요. 다 통했어. 그래서 무럭무럭 자랐지. 그리고 어느 날 뻥 나왔지요. 하나님하고 나하고 생명의 끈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하나님 말씀이 들리고 그 말씀을 가지고 내 마음에 담고 좋아하고 기뻐하고 말씀으로 각인되게 행복하게 사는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 문제 없어요. 하나님이 지을 때. 걱정도 없어. 아픔도 없어. 아무 문제 없이 지어 놓으셨어요. 이게 바로 우리예요. 사랑. 축복합니다. 닮았다, 닮았다. 하나님 닮았다. 하나님 보시기에 very very good. 어, 나는 예배하는 사람, 예배 속에 있는 사람.
가장 안전해요. 가장 완전해요. 어, 이런 축복을 받았어요. 이런 상태로는 미국 가도 안전해요. 이렇게 하나님하고 연결되어 있으면 날씨가 너무 추운 북극에 가도 안전해요. 그런데 문제 생겼어요. 무슨 문제인지 알아요? 제일 큰 문제 뭘까, 뭘까요? 머리카락 빠진 게 문제일까요? 손톱이 빠진 게 문제일까요? 제일 큰 문제, 이게 끊어져 버렸어요. 어떡하지? 어, 이제 하나님하고 연결이 안 돼. 하나님 집이 내 집이 아니야. 죄의 벽에 딱 끊어져 버렸어요. 이 사람 착해도 하나님께 못 가요. 많이 많이 좋은 일 해도 하나님께 못 가요. 여기서 넌 이제 내 자녀가 아니야. 넌 죄의 종, 불신앙의 종이 되었구나 하고 담 쳐졌어요. 담. 어. 여기는 하나님 나라, 여기는 하나님 없는 세상인데 여기서 사는 거예요. 그러면 행복해요? 안 행복해요? 안 행복해요. 여기서 자꾸 나쁜 마음이 계속 올라와서 이렇게 물들여요. 어, 그, 그, 맞아요. 옛뱀, 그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그 사단이 다스리는 세계예요. 이 세계에도 문화가 있어요. 그리고 이 세계에 돌아가는 시스템이 있어요. 원죄. 그것 때문에 사람이 점점 점점 행복하지 않아요. 볼까요? 꽁꽁꽁꽁 마귀 자녀로 마귀에 묶여 살아요. 처음에는 마귀에 묶였는지 몰라서 하하호호 우히히히 웃고 살아요. 그런데 살면 살수록 점점 점점 꽁꽁꽁꽁 묶여서 힘들다 이렇게 돼. 내 힘으로는 안 되네. 그래서 누가 나를 도와줄까 하고 주변의 사람들 보니까 전부 다 아, 신을 섬기고 있네. 어떤 나라에서는 불교신, 어떤 나라에서는 마리아 신, 어떤 아프리카 이런 데서는 이런 신도 없으니까 나무신, 땅신 이런 신을 섬겨요. 그래 그 신한테 도움 받으려고 하니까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져서 정신이 아픈 거예요. 하나님하고 통해야 되는데 우상하고 통하니까 정신 문제 와요. 그건 걱정 많아요. 스트레스 많이 받고 화 많아요. 그리고 혼자 있으면 무섭기도 해요. 겁도 나요. 이런 상태로 사니까 우리 몸에 안 좋은 호르몬, 스트레스 많이 나와서 육신도 아야아야 해요. 그리고 그 사람이 살고 있는 집도 힘이 없어요. 문제 계속 와요. 정신 문제, 돈 문제, 자녀 문제. 자꾸 생활도 무너졌어요. 생활이 제대로 서지 않아요. 자야 될 시간에는 갑자기 일어나서 막 다니고 싶다가 일어나야 될 시간에는 또 잠이 계속 와. 계속 자. 돈 벌러 가야 되는데 돈 벌기 싫어. 이런 문제 속에 있으니까 나중에는요, 지옥처럼 살아요. 허, 사는 거 재미없어. 힘들기만 해. 화나. 계속 이렇게 살아요. 그런데 이렇게 사는 이 문제를 사랑하는 내 자녀한테 그대로 넘겨줘요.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내 자녀가 엄마 옆에 아빠 옆에 있으면서 마귀 자녀로 사는 걸 다 보고 듣고 각인 뿌리 체질되었어요. 또, 또 자녀가 또 마귀 자녀는 마귀 나라에서 마귀 말, 마귀 걱정, 마귀 인도받아 사는 걸 각인 뿌리 체질에서 후대가 계속 내려가요. 여기서 계속 계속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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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여기서 빠져나와야 돼요. 여기를 건너가야 돼. 근데 길이 없어. 어떻게 빠져나오지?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셨어요. 따라해보자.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분이 바로 어, 죄 문제를 해결하신 음, 원죄 문제, 죄짐을 다 지고 십자가에서 피 뚝뚝뚝뚝 흘려서 하나님 앞에 공의를 이루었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이 주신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 인자가 온 것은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내 목숨을 주려 하기 위해서다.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 나의 제사장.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서다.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 나의 왕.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성자 하나님이 실천하시고 성령 하나님이 오셔서 내게 믿게 해주셨어요. 이 예수님을 내가 믿기만 하면 돼요. 예수님 나의 주인으로 영접할래요 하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나는 주인이 필요해요. 그리스도가 필요해요. 오, 알았어요. 노래로 연, 영접하자. 시작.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죠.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죠. 사탄을 이기신 왕의 왕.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 아멘. 따라합니다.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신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아멘. 이 고백을 한 사람에게는 그리스도가 길이 되셔서 하나님 나라로 갈 수 없는 담이 X, 하나님 나라로 못 가는 담이 와 무너지는 거예요. 나는 그리스도 나의 주인이에요. 나는 그리스도 필요해요. 해서 다시 하나님 나라로 연결되는 거예요. 어떻게 연결되었냐? 그리스도. 음, 그래서 우리 날마다 그리스도 바라봐야 돼요. 그리스도 주인 아니고 세상에서 배운 거 주인 되면 다시 잘못된 문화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 가문의 것도 주인 아니에요. 전부 다 우리는 오천 년 동안 우상숭배하던 민족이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건덕지가 없어. 우리는 그리스도 이것만 가지고 새 옷 입고 새 말하고 새 생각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축복합니다. 나는 하나님 자녀다. 아멘. 이거 하나님 제일 기뻐하셔요. 나는 성령 인도 받는다. 아멘. 나는 기도에서 응답받는다. 아멘. 나는 사탄 결박할 힘이 있다. 하나님이 힘 주셨어요. 무슨 힘이에요? 그리스도 힘. 불신앙하게 하는 사탄 너 꺼져! 저러면 돼. 저리 가! 속닥대지 마. 어, 끊어내세요. 사단이 올 때마다. 다음에 나는 천사 도움 받는다. 하나님 나라의 천사가 나의 앞에, 나의 옆에, 나의 뒤에도 지키고 있어요. 그래서 발, 발끝에 돌뿌리도 다 지키고 있어가 보호한다. 우리 집에 도둑도 들락거리지 못하게 보호한다 했어요. 하나님의 천사가. 자, 나는 천국 백성이다. 어, 하나님 나라 백성, 하나님 나라 말, 하나님 나라 생각. 어, 그거 뭐예요? 물어보고 싶은 친구 있죠? 하나님 나라 말이 뭐예요? 하나님 나라 생각이 뭐예요? 그럴 때는 성경 보면 돼요. 성경에 일곱 렘넌트가 했던 말이 하나님 나라 말이에요. 또 사복음서에 예수님이 했던 말이 하나님 나라 말이에요. 우리 그 말 그대로 하면 돼요.
이렇게 하루 이틀 삼 일 누리고 키가 쭉 쑥쑥쑥 자라고 생각도 점점 점점 넓어지고 깊어지면 짜잔! 전 세계에 세움받는 바울 같은 전도자 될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은 이거 각인해서 잘 먹고 잘 자라고 자라는 시간표, 조부모님들은 우리 후대들이 이렇게 자랄 수 있도록 기도하는 시간표, 엄마는 예수님이 새벽 미명에 일어나신 것처럼 조용히 시간을 가지고 이 힘을 먼저, 먼저 가지고 후대에게 삶으로 전달하는 시간표. 유광수 목사님 말씀하셨어요. 어떤 엄마들은 이걸 너무 짜증나게 전달해서 애들이 에이 싫어 이런 집이 있대요. 그러면 안 돼요. 엄마들이 먼저 누리고 재밌게 맛있게 행복하게 따뜻하게 전달해 주세요. 엄마들은 다락방 식탁에서 해야 돼요. 맛있는 거 주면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다락방 하는 행복한 집 되기 바랍니다. 완전한 복음 주신 하나님께 영광. 선생님 기도할게요. 따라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내 안에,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주인 되세요. 지금이요. 지금이요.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여자의 후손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사탄을 꽝꽝꽝 깨뜨리셨다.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다 해결. 예수님 주인, 예수님의 방, 예수님 승리. 아멘. 예수님 주인 되셔서 성령으로 역사해 주세요.